우리가 구제를 하면 도와줄 만한 사람을 도와줘야 됩니다. 여기서 도와줄 만한 사람이라는 건 뭐냐면 무능할 뿐만 아니라 게으른 자를 말합니다. 이게 도와줄 만한 사람입니다. 그가 능력도 있고 근면한데 이번에 운이 나빠서 어려운데 이번 한 번만 도와주면 살아날 사람을 도와주는 건 돕는다 그러지 않고 투자라고 합니다. 제가 알기로는 워렌 버핏이 그랬다고 알고 있는데 아니면 뭐 할 수 없습니다. 그 길거리 불황자들 한번 도와줬답니다. 우리가 이해하기 좋게 하자면 한 1,000만 원 줬더니 그 지들끼리 대여섯 명 모여 살던 그 사람들이 모든 자기가 아는 불황자를 모여서 한 100명쯤 하고 하루 종일 홀딱 처먹고 없애버리더래요. 그래서 다시는 도와주지 않기로 했대요. 섭섭해서가 아니라 끝이 없다는 걸 아는 거죠. 그 돈을 아낄 그 실력이 없는 거죠. 하루에 1,000원을 주든 1,000만 원을 주든 그저 하루 저녁에 날려버리는 사람들. 그래서 매일 도와야 되는 겁니다. 우리가 그 구제를 해보니까 몇 달째 구제금이 끊겼는데 왜 끊겼는지 모르겠습니다 라는 전화 하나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여럿 있었습니다. 상대방이 이제 재활에 성공했는가 가봤더니 거의 굶어 죽기 일보 직전인데 그 전화를 안 거는 사람들이 상당수가 되었습니다. 이런 사람들을 도와야 됩니다. 이게 구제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한 신앙 공동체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 뭘 해야 되냐면 많이 참아야 됩니다. 많이 참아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신앙 공동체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로 인하여 스스로 이익을 봐야 됩니다. 자신 신앙의 이익을 봐야지 누구를 지목하고 꾸중을 하고 쫓아내서 평화롭게 만드는 것으로는 신앙의 발전이란 없습니다. 싸움만 있지. 너 때문이다, 너 때문이다 밖에 없습니다. 그렇게는 말하자면 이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실력 있는 사람끼리 모여서 서로 잘난 척하는 교회로 그렇게 용서하시지를 않습니다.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크는 사람은 크는 법이요. 평화로우면 그 사람들은 더 잘 크는 법입니다. 그러나 아닌 사람들은 보면 평화로우면 평화로워서 낮잠 자고 어려우면 어려워서 핑계대죠. 그게 지금 이 서신서가 가지는 교회에 대한 경고이며 또 가르침입니다.